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살게 하시고 유치부 전도사님, 선생님, 그리고 예쁜 유치부 친구들과 영상이지만 같은 마음을 품고 예배의 자리에 함께합니다. 서로가 사랑하는 마음 품게 하시고 저희 모습이 예수님 닮아가는 지혜로운 자녀로 하루하루 복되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믿음의 자녀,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로 자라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서로가 귀하고 만남의 소중함도 알게 해주셔서 건강하고 바르게 예배자로 나오는 그 시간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찬양에 온맘 다해 자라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같이 성구 암송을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라고요? 힘, 그리고 또 노래, 그리고 또 구원. 하나님은 무엇이라고요? 힘, 노래, 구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볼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까마귀들이 와서 글씨를 가릴 거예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외워볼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이제 더 많은 까마귀들이 올 거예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줄어들지 않고 큰 목소리로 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까마귀들아 날아와라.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우리가 이제 6주 동안 같이 나눌 말씀은 엘리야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 과로 엘리야에게 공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눌 거예요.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누어졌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930년 전에 이스라엘도 남과 북으로 나누었어요. 그러면서 남쪽은 유다라 불렀고 북쪽은 이스라엘이라 불렀어요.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이에요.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2년 동안 다스렸어요. 그런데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의 못된 죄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했어요. 그리고 죄를 짓는 것을 가볍게 생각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아합 왕은 이스라엘 왕 중 가장 악한 왕이었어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자라요. 그러면서 그 모습을 보고 배우기도 해요. 좋은 모습은 그대로 따라 배우면 너무 좋아요. 그렇지만 나쁜 모습은 그대로 따라 배우면 어떻게 될까요?
나쁜 모습을 따라 배우면 안 되겠죠? 나쁜 모습을 보면 그렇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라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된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어린이집에서 욕심부리고 큰소리치고 밀치는 친구가 더 많이 갖고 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서 실망한 적이 없었나요? 실망한 필요 없어요. 로마서 6장 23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는 죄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져서 고통받는 곳으로 가야 돼요. 당장은 죄를 짓고 나쁜 짓 하는 친구들이 더 편하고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부러워하지 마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 잠언 24장 20절 말씀에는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그리고 시편 1편에도 악인의 형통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은 오래가지 못해요. 아합은 힘을 얻기 위해서 또 시돈이라는 나라의 왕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어요. 아합은 하나님을 버리고 보이지 않는 사람의 힘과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했던 거예요. 아합 왕은 아내 이세벨을 가져온 풍요를 주는 농사의 신 바알, 그리고 또 다사한 행복, 바다의 여신이라 생각했던 아세라를 믿고 숭배했어요. 그리고 신전도 세웠어요. 아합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고 아내 이세벨이 가져온 우상들을 따라 믿고 섬겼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죄악이 가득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합을 이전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욱 악하다. 그리고 하나님을 심히 노하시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 중에 바로 선지자 엘리야가 있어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고 죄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리세요. 그러나 죄악이 가득 찰 대로 차면 하나님은 심판, 벌을 내리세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참 선지자였어요. 엘리야는 담대하게 아합 왕 앞에 나아가 말했어요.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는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없으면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절대 살 수 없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 앞에 저주와 같은 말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함부로 말을 하면 목숨이 위태로워요. 그렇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심판을 거짓 없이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참 선지자였어요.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자 땅과 식물 모든 것이 말랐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서 머물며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갖다주는 떡과 고기를 먹었어요. 친구들, 보세요. 시냇가에 숨어있는 상황이지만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들이 떡과 고기를 갖다주는 모습을요. 얼마나 놀랍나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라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에요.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세상의 통치자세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이 세상의 통치자예요. 심지어 까마귀까지 움직이셔서 까마귀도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켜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세요.
전도사님이 개척교회를 섬길 때의 일이에요. 그 교회에는 동네에 밤 늦게까지 놀이터에서 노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 친구들과 놀면서 또 교회로 초대하면서 같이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고 그 친구들과 친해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 친구들이 밤낮 가리지 않고 항상 교회에 찾아왔고 교회는 항상 북적였어요. 그러면서 전도사님은 그 친구들에게 맛있는 음식, 식사도 같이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쌀 가마에 쌀 자루에 쌀이 텅텅 빈 상황이 되었어요. 쌀 한 톨도 남김없이 마지막 쌀까지 탈탈 털어서 그 친구들과 함께 맛있게 식사를 먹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전도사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쌀 좀 주세요. 이제 저녁에 아이들과 먹을 쌀이 없어요. 하나님, 쌀 좀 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전도사님은 그 기도 후에 다시 일상처럼 보냈어요. 그런데 정말 몇 시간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남자 집사님이 어깨에 쌀 자루를 메어 가지고 오셨는데 그 집사님께서는 툴툴 거리시면서 교회로 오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쌀을 쫙 내려놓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전도사님, 진짜 창피해 죽겠습니다. 내가 마트를 교회에 가려고, 오랜만에 교회를 가려고 마트를 들렀는데 마트에 갔는데 발걸음이 발걸음이 쌀 파는 곳으로 계속 옮겨지지 뭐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어디 갈 때 쌀을 선물로 사간 적이 없는데 정말 창피하게 쌀을 사가지고 왔어요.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받아주세요. 죄송합니다. 하고 그 집사님이 되돌아서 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그 집사님께 말씀드렸어요. 집사님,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그 집사님도 우리 교회 모든 친구들도 깜짝 놀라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에요. 까마귀의 주인도 하나님이고 엘리야의 주인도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주인도 하나님이에요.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믿고 맡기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혹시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그곳에 가면 커다란 상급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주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땅에 비가 내리지 않자 얼마 후 시내도 말라버렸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에 가고 전하라고 하면 전하고 옮기라고 하면 옮기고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성문에 이를 때 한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는 것을 보았어요. 과부는 남편을 잃은 여인을 말해요. 엘리야는 그 여인에게 말했어요.
목이 마른데 물 한 그릇 마실 수 있겠소? 아, 그리고 떡도 한 조각 주시오.
여인이 대답했어요.
제게 떡은 없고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어요. 아들과 제가 마지막으로 먹을 떡을 굽기 위해 나무를 줍고 있는 중이에요. 먹고 나서 우리는 죽을 거예요.
두려워 마세요. 우선 나를 위해 떡을 만들고 당신과 아들을 위해 만드시오. 하느님께서 다시 비를 내리실 때까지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소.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 여인과 그의 아들이 여러 날 먹었지만 통의 가루와 그리고 병의 기름도 없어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세상의 통치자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세요. 그리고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같이 오늘 성구암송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세상의 통치자예요. 하나님보다 강한 것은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절대로 의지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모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가족 가족마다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시고 세상의 통치자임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잘 자라나게 하시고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가족 모두를 지켜주세요. 또 정성껏 드린 예물 기쁨으로 받아주세요. 그리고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